그런데 여러분 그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종교의 눈을 좀 빼고 보세요. 빠의 눈, 신앙의 눈으로 보지 마시고 신앙의 눈으로 보면요. 인류는요. 한 명 한 명이 다 싸워야 돼요. 교회 다니신다고 같은 신앙 갖고 있는 것 같으세요? 옆 사람하고 얘기해 보세요. 전혀 엉뚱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 한 명이 다 각자 자기 신앙을 갖고 살고 있어요. 이런 세계에서 어떤 신앙을 강요하시면 안 되고 보편적 가치를 가지고 얘기하셔야죠. 진묵이나 경허 스님이 그렇게 찬양한 부처님은요. 대승불교의 부처님이에요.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시기 전에 상식적으로 보시라고요. 진묵이 우리 부처님 할 때 그 부처님이 초기 불교 아함경을 쓴 부처님을 얘기하는 건지 대승경전의 부처님을 지금 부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그분들마저도 부처님이라고 모시는 분이 어떤 신앙의 대상이 이미 돼버린 기존 그 역사적 석가모니가 아니라고요. 이미. 대승경전에서 이미 포장된 그 부처님을 모신단 말이에요. 그분들이 그런데 왜곡돼서 모셨다는 게 아니라 이미 그분들이 말한 부처님은 이미 역사적 부처님이 아니라고요. 그걸 가지고 저한테 와가지고 경허보다 네가 낫냐, 진묵보다 낫냐, 네가 어떻게 부처님을 비방하냐. 저는 역사적 석가모니에 대한 평가와 대승경전에 나오는 부처님하고 평가는 나눠보자는 거잖아요. 대승불교 경전 그래서 제가 찬양하는 거고. 그런데 경허나 만공, 뭐 진묵, 만공 아니라 우리나라 모든 고승들이 찬양한 석가모니는요. 대승불교화된 석가모니를 다 찬양한 겁니다. 우리나라 역대 소승불교의 실제 역사적 석가모니를 찬양한 분이 없어요. 최근에 와서 초기 불교가 들어오면서 그 초창기 그 원형의 석가모니를 찾기 시작했죠. 언제 우리나라 역사에서 석가모니 원형을 찾고 얘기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발상 하나하나가요. 자명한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리고 불교 못된 게요. 힌두교 우습게 하는데요. 힌두교가 존재해서 우리가 참나가 있다는 거라도 아는 겁니다. 인류 역사상 인도인들이요. 다른 건 제가 힌두교 제가 좋아하진 않잖아요. 다만 다른 거 못해도요. 그 사람들은 참나 하나만 몇천 년간 잡아온 사람. 이해되죠? <laughs> 육바라밀은 못하는데 참나 하나만은요. 몇천 년간 잡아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인류가 참나를 잃어버렸을 때 다시 참나 찾으려면 힌두교한테 가요. 지금 전 세계에 참나 가르쳐준 양반들이 다 누군데요? 힌두교 성자들이에요. 불교가 가르쳐줬어야 맞죠? 전 세계 서양인들이 누구한테 참나를 배웠을까요? 힌두교 성자들한테 배웠습니다. 다. 라지니시건 마하리시건 요가난다건 비베카난다건 라마크리슈나건 다 힌두교 성자들한테 배웠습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그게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인과법상 그냥 일어나지 않아요. 그렇게 참나에 공을 들여온 게 대승불교인데 대승불교가 사람들한테 참나를 못 가르쳐주고 힌두교가 가르쳐주는 거죠. 왜 그러냐면요. 대승불교만 해도 너무 복잡해요, 이론이. 힌두교는 복잡하지도 않아요. 오로지 참나 얘기만 해요. 에고 아닌 참나, 에고 아닌 참나. 넌 에고가 아니라 참나다. 너는 참나다. 너는 시공을 초월했다. 너의 육체는 시공 안에 있지만 너의 영혼의 근원은 시공을 초월했다. 이 얘기만 몇천 년간 노래로 만들어서 삶 전체, 그 나라 전체, 문화 전체가 그 얘기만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참나라는 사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